한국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 일 새벽 영 시 한국 대 포르투갈, 가나 대 우루과이, 카타르 월드컵 H조 최종전 두 경기가 동시에 열립니다. H조 네 개 팀이 각각 두 경기씩 치른 현재 한국은 안타깝게도 조 삼 위로 마지막 경기에서 경우의 수를 따져야 하는 상황. 다시 말해 우리 경기는 물론 가나 대 우루과이 경기 결과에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많은 매체에서 무조건 무조건 결과만 전달하고 있어서 제가 정사면체를 이용해 한국의 십육 강 진출 방법을 수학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스타트합니다. 우선 H조의 네 팀을 소개합니다. 한국, 포르투갈, 가나, 우루과이. 이때 각 팀들을 점으로 보고 선으로 연결하면 정사면체가 만들어지는데 모서리는 각 팀들이 벌이는 경기를 의미합니다. 모든 팀은 다른 팀들과 세 번씩 경기를 하게 되고 총 여섯 경기가 열리게 됩니다. 십이월 삼 일 새벽 영 시 마지막 두 경기를 앞둔 시점에서 이전 네 경기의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과 우루과이는 영 대 영 무승부, 한국과 가나는 가나의 삼 대 이 승리, 이긴 쪽에 화살표를 주고 득점을 표시합니다. 우루과이와 포르투갈은 포르투갈의 이 대 영 승리, 가나와 포르투갈은 포르투갈의 삼 대 이 승리였습니다. 승점 계산은 두 팀이 비기면 공을 하나씩 나누어 갖고 승패가 갈리면 이긴 팀에게만 세 개의 공을 줍니다. 따라서 현재 승점은 포르투갈 육 점, 가나 삼 점, 한국과 우루과이가 일 점씩인데 현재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이 되겠습니다. 최종전 두 경기 한국, 포르투갈, 가나, 우루과이의 경우의 수를 따져보겠습니다. 우선 이 경기는 포르투갈이 승리하거나 무승부이거나 한국이 승리하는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포르투갈이 승리하면 한국의 승점은 일 점이므로 상위 두 팀만 올라가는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없게 됩니다. 무승부인 경우에는 포르투갈과 한국이 승점을 하나씩 추가하게 되지만 가나가 지더라도 승점에서 밀려 한국은 탈락하게 됩니다. 남아있는 유일한 희망은 한국이 포르투갈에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한국이 승점 사 점을 획득하여 가나 우루과이전의 결과에 따라 십육 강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한국이 승리한다는 가정하에 가나 우루과이전에서 가나가 승리하는 경우 가나의 승점이 삼 점이 추가가 되어 한국은 진출할 수 없게 됩니다. 가나 우루과이가 무승부인 경우 두 팀이 승점 일 점씩을 추가하여 우루과이는 탈락, 승점 동률인 한국과 가나가 골득실 다득점 순으로 십육 강 진출을 가려야 합니다. 최종전 두 경기 이전까지의 골득실은 한국은 두 골 넣고 세 골을 잃었으므로 골득실은 마이너스 한 골, 가나는 다섯 골 넣고 다섯 골 잃었으므로 골득실 마진은 영, 우루과이는 한 골도 못 넣고 포르투갈에 두 골 먹었으므로 골득실 마진은 마이너스 이 점입니다. 두 팀이 무승부인 경우에는 가나 우루과이의 골득실 마진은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골득실에서 가나보다 일 점 모자란 한국은 골득실에서 이 점 이상을 벌면 십육 강에 안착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한국이 포르투갈에 이 대 영, 삼 대 일, 사 대 이 두 골 차로 이기거나 삼 대 영, 사 대 영, 오 대 영 더 큰 차로 이기면 무조건 진출. 포르투갈전에서 한국의 득실 마진이 플러스 일 점이면 한국과 가나의 골득실이 동률이므로 다득점 기준으로 넘어갑니다. 예를 들어 한국과 포르투갈이 사 대 삼, 가나와 우루과이가 영 대 영으로 비긴다면 이전까지 한국이 두 골, 가나가 다섯 골을 넣었는데 한국이 네 골을 추가하게 되면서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최종전 두 경기를 비교했을 때 가나보다 한국이 네 골 이상 더 넣었을 때 십육 강에 진출하게 됩니다. 한국이 가나보다 세 골만 더 넣는 경우, 다시 말해 삼 대 이, 영 대 영이 된다면 골득실과 다득점은 같지만 승자승 원칙에서 가나가 한국을 이겼으므로 한국은 탈락하게 됩니다. 가나가 영 대 영으로 비겨주더라도 한국이 포르투갈에 네 골 넣는 건 만만치 않으므로 가나와 우루과이가 무승부인 경우에는 최종전에서 한국의 득실 마진이 사실상 플러스 이 이상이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루과이가 승리하는 경우 우루과이가 승점 삼을 추가하게 되죠. 우리보다 골득실 다득점에서 앞서 있었던 가나가 시원하게 떨어지게 되면서 골득실과 다득점이 약한 우루과이와 십육 강 진출을 다투게 되어 우리에게 유리한 시나리오입니다. 한국과 우루과이의 골득실을 비교했을 때 예를 들어 한국의 골득실이 플러스 일, 우루과이의 골득실도 플러스 일이면, 다시 말해 한국과 우루과이의 최종전 골득실이 같게 되면 골득실에서 앞서 있었던 한국이 십육 강에 진출하게 됩니다. 한국의 골득실은 플러스 이, 우루과이의 골득실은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한국의 골득실이 앞선다면 더 당연히 십육 강에 진출하겠죠. 한국의 골득실이 플러스 일, 우루과이의 골득실이 플러스 이, 또는 한국이 플러스 이, 우루과이가 플러스 삼, 최종전 우루과이 골득실이 한국보다 일 큰 경우 최종 골득실은 동률이 되어 다득점으로 넘어갑니다. 이때 한국이 최종전에서 N골 집어넣고 우루과이가 N 더하기 일 골 이하를 집어넣으면, 즉 최종전에서 우루과이가 한국보다 한 골 더 많이 넣거나 똑같은 골수, 한국이 오히려 많이 넣으면 이전까지 총 두 골, 총 빵골을 기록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국이 다득점이 되어 십육 강에 진출합니다. 하지만 정말 애매한 상황은 한국이 N골 넣을 때 우루과이가 N 더하기 이 골을 넣게 되면 골득실은 물론 다득점까지 같아집니다. 승자승으로 넘어가는데 한국과 우루과이가 비겼으므로 페어플레이 점수, 경고, 퇴장 등으로 받은 감점이 적은 팀이 올라가게 되는데 만에 하나 벤투 감독님의 퇴장이 발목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페어플레이가 아니어서 감점 받은 점수마저 같으면 추첨을 통해 십육 강 진출을 가리게 됩니다. 한국이 십육 강에 진출하려면 한국은 포르투갈에 반드시 승리해야 하며 가나 우루과이전에서 우루과이가 승리해야 확률적으로 한국이 유리한데 최종전에서 한국의 득실 마진이 우루과이 득실 마진보다 크거나 같으면 한국 진출, 우루과이의 득실 마진이 한국의 득실 마진보다 일 크더라도 다득점에서 한국보다 우루과이가 한 골 더 넣는 것까지만 허락하면 한국 진출, 우루과이가 두 골 더 넣는 경우에는 페어플레이 추첨까지 따져야 합니다.
가나 우루과이가 무승부인 경우는 한국의 최종전 득실 마진이 플러스 이 점 이상이면 십육 강 진출, 한국의 최종전 득실 마진이 플러스 일 점이면 최종전에서 한국이 가나보다 네 골 이상 더 넣어야 십육 강에 진출하는 실낱 같은 희망이 존재합니다. 대한민국의 십육 강 진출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축알못 배트였습니다. 바이!